알프레도.
짠! 알프레도입니다. 여러분, 집에서 기계식 키보드 많이들 쓰시죠? 불과 칠, 팔 년 전을 떠올려도 피씨방이든 집이든 대충 굴러다니는 membrane 방식의 키보드를 많이들 썼었는데 이제 membrane 키보드는 저처럼 점점 유물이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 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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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이. 그런데 제가 최근에 타건샵을 갔다가 레이저 오나타 브이투라는 membrane 키보드를 발견했는데요. 커세어의 케이 오십칠처럼 그냥저냥 membrane 키보드인 줄 알고 리뷰를 할까 말까 고민하며 제품 공부를 조금 해보니 membrane과 기계식 스위치를 섞은 하이브리드 스위치라고 해서 호기심에 냉큼 가져왔습니다. 자세한 얘기는 제가 제품 리뷰에서 해드리는 걸로 하고 브이투로 build up 되면서 따로 오나타 시리즈가 있는 거 보니 매니아층이 꽤 있는 제품인 것 같은데 과연 어떤 매력에 빠져서 십삼만 육천 원이라는 가격에 membrane 키보드를 구매하는지 바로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성품은 키보드 본체, palm rest, 플라스틱 덮개, 매뉴얼과 로고 스티커가 들어있는데 어? 이게 뭐지? 보통 레이저 기계식 키보드군 제품들은 박스 부분에 방향키 부분을 뚫어 놓기 때문에 이런 덮개가 있어도 방향키 부분은 먼지 보호가 안 된다는 단점이 있었는데 얘는 박스에 그딴 거 없이 원천 봉쇄가 되어 있어서 플라스틱 덮개가 전부 보호해 주네요. 주로 온라인으로 제품을 구매하는 제 입장에서는 개꿀.
아, 좋다.
방향키 부분이 뚫려 있으면 분명히 한 번쯤은 눌렀겠지라는 생각에 구매를 해도 새 상품을 사는 느낌이 조금 덜 하더라고요. 키보드는 플라스틱 통짜 하우징 박스 디자인에 굉장히 거친 질감이 느껴지는 재질로 되어 있으며 풀 사이즈 국룰 백사 키 배열과 동일하지만 숫자 패드 위에 멀티미디어 키 세 개가 나온 백칠 키 배열입니다. 볼륨 조절을 할 수 있는 휠도 탑재되어 있는데요. 돌려보면 적당히 탁탁 걸리는 느낌이 들고 굉장히 뾰족하게 처리를 하여 볼륨 조절과 동시에 손가락 지압도 할 수 있겠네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정말 시원합니다. 사이즈는 가로 사십육 점 삼 센티미터, 세로 십오 점 사 센티미터, 높이 삼 점 이 센티미터, 무게는 일 점 이 킬로그램으로 전체적으로 큼직큼직하고 묵직한 무게를 자랑하고요. 기본 구성품으로 주는 palm rest 부착을 위해 하단에 자석을 내장해 놨기 때문에 플라스틱 하우징 치고 무게가 꽤 나가는 편입니다. palm rest는 인조가죽 재질로 굉장히 고급스럽고 가운데의 레이저 로고가 역시 감성 높네요. 엄청 부들부들한 촉감이지만 쿠션감이 좋지는 않습니다. 높이도 키보드보다 조금 높아서 편하긴 하지만 조금 아쉽네요. 결합 방식은 마그네틱 자석 방식이어서 부착도 어렵지 않고 간편합니다. 음, 혹시 palm rest가 잘 떨어지지 않을까 했지만 어느 정도 자성을 갖고 있어 일부러 밀거나 당기거나 하지 않는 한 잘 붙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palm rest 뒷면을 보시면 미끄럼 방지 패드를 총 여섯 개나 붙여놔서 밀리지 않게 잘 잡아주는 역할도 해주었습니다. 키보드 뒷면에는 미끄럼 방지 패드 네 개와 육 도, 구 도, 이 단계로 조절이 가능한 높이 조절 딸깍이, 그리고 케이블이 달려 있습니다. 케이블이 탈착 방식이 아닌 일체형인 것은 조금 아쉽지만 내구성을 위해 패브릭 처리를 해놨고 좌우 중앙으로 라우팅 처리가 되어 있어 입맛에 맞게 고정하셔서 연결하시면 됩니다. 무선, 블루투스는 지원하지 않고 유선 연결만 지원하며 연결을 하시면 레이저 크로마 알지비가 짠 하고 나오게 되는데요. 전체적인 키보드 백라이트 광량도 역시 membrane 키보드답게 러버 돔을 깔아놨기 때문에 매우 균일하고 화려합니다. 오나타의 알지비 감성은 기계식 키보드들이 따라오지 못할 정도네요. 알지비 customizing은 전용 소프트웨어인 시넥스 쓰리를 통해 다양하게 가능하고 그 외 폴링 레이트나 매크로 매핑, 게임 모드 등 다양한 기능들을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알았습니다. 구. 키캡 장착 방식은 일반 membrane 키캡과 거의 동일하게 되어 있는데요. 가지고 있는 membrane 키보드의 키캡으로 껴볼까 했는데 사이즈가 틀려서 장착은 안 되었습니다. 결론은 키캡 놀이가 불가능하다는 슬프네요. 거의. <laughs> 폰트 가독성은 레이저 각인 후 투명하게 처리를 해서인지 알지비 투과는 야무지게 잘 되었습니다만 폰트가 얇고 타사 대비 작게 되어 있어서 한눈에 잘 들어오지는 않았습니다. 재질은 러버 코팅 처리되어 있어 키보드가 고급스럽게 보이는 효과와 일반 에이비에스 키캡보다 더욱 손에 착 감기는 느낌이 좋았습니다. 그런데 실사용 중 단점이 보였는데요. 오염에 많이 취약한 듯 했습니다. 제가 손에 땀이 많은 편은 아닌데도 사용하다 보면 어느새 얼룩과 손톱이 닿는 부분은 스크래치가 쫙 생기더라고요. 오래 새 상태를 유지하려면 장갑을 끼고 타건해야 할 듯 했었습니다. 그리고 일부러 이렇게 해놓은 건지는 모르겠지만 키캡 자체의 결합부에 유격이 존재했었습니다. 모든 키들이 stabilizer가 필요하겠다 싶을 정도는 아니지만 키보드의 결합 후 이렇게 자유분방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뭐 타건감에 영향은 막 주지는 않았지만 흔들리는 키캡 속에서 샴푸향보다는 아쉬웠습니다.
흔들리는 키캡 속에서 샴푸향보다는 아쉬웠습니다.
자, 그럼 핵심 내용이죠. 제가 앞서 인사말에 레이저 오나타 브이투는 기계식 스위치와 membrane 방식을 섞은 하이브리드 스위치라고 말씀드렸는데 정식 명칭은 메카 membrane 스위치라고 불립니다. 그래서 키캡을 빼보면 일반 membrane과 동일한 모양이긴 한데 기계식 키보드에 걸리는 느낌을 주기 위한 기계식 스위치에 달려있는 걸쇠가 달려있습니다. 레이저에서 자체 개발했고 특허 출원 중이라고 하는데요. 완전 처음 쳐보는 스위치라 느낌을 있는 그대로 전달하기에 어려움이 있을 것 같아 일단 타건감부터 들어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확실히 그냥 쫀쫀함만 느껴지는 membrane 방식과 다르게 찰칵찰칵거리는 느낌과 쫀쫀함이 함께 공존하는데요. 비유를 하자면 로우 프로파일 청축과 membrane 느낌을 합친? 확실한 건 메카 membrane 그 이름값을 톡톡히 하는 스위치가 맞네요. membrane 방식의 러버 돔 덕분에 기계식 키보드 특유의 스프링 소리와 통울림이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하며 제 취향에는 어느 정도 괜찮은 타건감이었습니다만 아쉽게도 stabilizer에 윤활 처리가 되어 있지 않아 철심 소리가 있는 그대로 나고 키압이 정확히 명시가 되어 있지 않아 수치는 모르겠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흑축에 버금가는 키압이었습니다. 한 두세 시간 사용하면 손목이 살짝씩 아파오는 느낌이 오더라고요. 소음도 청축보다는 시끄럽지 않지만 조금 있는 편이라 사무실에서 사용했다가는 바로 서류 싸대기 맞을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키압이 조금 높다 보니 막 타건하는 것보다 키 하나씩 하나씩 눌렀을 때 타건감이 매우 훌륭했습니다. 사실 이 제품 리뷰하는 것도 타건샵에서 제가 눌러봤을 때 키감에 반해서 구매를 한 것이기 때문이죠. 여러분들도 구매 전에 꼭 타건샵에서 느낌을 한번 알아보고 구매를 하시는 것을 권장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membrane 키보드인데 무한 동시 입력이 가능할까 싶었지만 다행히 N키 롤오버 무한 동시 입력이 가능합니다. 네, 오늘은 레이저 오나타 V two 제품을 리뷰해봤는데요. membrane과 기계식을 섞어 자칫하면 끔찍한 혼종이 되었을 수 있었지만 역시 레이저는 레이저네요. 둘의 조화가 꽤 잘 어울리는 느낌입니다. 그래도 비교적 최근에 나온 제품인데 스테빌의 윤활 처리는 해주면 어땠을까 싶은 건 대표적인 아쉬움이고요. 저는 이 제품을 기계식 키보드에 입문하는 키린이보다는 아, 나는 이제 기계식 키보드는 질렸다, 무슨 스위치를 사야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께 나름 신선한 자극으로 올만한 제품이기 때문에 왕년에 키보드로 이름 좀 날리신 분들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 취향에 딱 맞아서 이벤트로는 드리지는 못할 것 같고, 대신 레이저 쿠션 두 개를 영상 내용에 대한 댓글을 남겨주신 두 분께 칠월 육일 오후 세 시에 command picker로 추첨하여 커뮤니티에 캡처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탐내지 마라.
그럼 저는 시팡님이 오시기 전에 사라지도록 하겠습니다.
뿅.